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라는 주제를 한번 정해봤습니다. 제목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지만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라는 주제를 한번 정해봤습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많은 기독교인들 중에서 목사님 저는 못해요. 저는 할 수 없어요. 안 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은혜 가운데 모든 것을 감당해 나갈 수 있습니다. 말씀과 동행 200일도 할 수 있고요. 성경 일독도 할 수 있고요. 새벽마다 기도하여서 응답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10절, 11절, 12절 혹은 13절까지 본문을 보면서 거기에 비슷한 용어들이 나와 있어요. 어떤 게 비슷한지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시간을 한 10분 드리겠습니다. 10분 찾아보세요. 예, 뭐가 똑같습니까?
진을 쳤고
예, 진을 쳤고 10절 맨 끝에 진을 쳤고 11절 맨 끝에 뭐가 있죠? 12절 맨 끝에 13절 한 중반부에 진을 쳤으니.
진을 쳤고 진을 쳤으니.
자, 이 본 단원의 중심점은 진을 쳤다, 진쳤다는 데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군대가 목적지를 향하여 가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하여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 그들의 모습을 살펴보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로부터 났습니까?
아멘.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은 첫 번째로 전진하게 됩니다. 전진을 하고 있음을 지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계속 진을 치면서 전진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대조적으로 13장에서 19장까지 13, 14, 15, 16, 17, 18, 19 7장 동안 진행하여 이르렀고 진쳤다, 이런 내용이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진을 치기 위해서는 이르렀고 그 다음에 진행하고 진쳤다, 이것이 계속 나와야 되는데 이런 용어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 기간이 몇 년 동안일까요? 무려 40년 기간, 정확하게 38년입니다. 보통 우리 40년 얘기하는데 40년 기간 동안 이러한 전진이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그들은 40년간 한 곳에 가만히 머물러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그들의 모습은 물론 왔다 갔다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방황이었습니다. 이러한 예가 창세기에도 나와 있습니다. 창세기에 나와 있는 아브라함 같은 경우에 16장 마지막 절과 17장 첫 절 사이에 아브라함의 생애는 무려 13년의 공백이 있습니다.
아무런 기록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 기간은 하갈을 첩으로 얻게 되었습니다. 이스마엘을 낳은 죄로 인하여서 방황의 기간을 보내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씨로 말미암아 이 얘기를 했는데 그걸 못 믿어서 결국에 이스마엘을 낳은 그 기간 때문에 13년 이 기간 동안 방황의 기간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개인에게나 교회에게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방황이 때로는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황이 오래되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방황을 빨리 그치고 돌아와서 전진 또 전진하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는 전진입니다. 14절 보니까 호르산이 나와 있습니다. 4절에 호르산, 오늘 본 말씀 아니고 4절에 호르산이 나와 있고 10절에 오봇이라는 지역에 나와 있습니다. 11절에 이예 아바림, 12절에 세렉 골짜기, 13절에 아르논 강 건너편, 이렇게 계속해서 전진, 전진, 전진하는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전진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전진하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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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전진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지난 40년간 방황이었습니다만 이제는 전진인 것입니다. 전진하는 자들의 모습은 완전히 다릅니다. 어떻게 다른지 우리 16절 말씀을 한번 여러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거기서 브엘에 이르니 브엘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물을 주리라 하셨던 우물이라.
이 말씀을 가만히 보게 되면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이제까지 이스라엘은 어떤 상태에 있었냐면은 하나님께서 물을 주리라 할 때까지 기다리지 못하고 맨날 불평하고 원망했습니다. 왜 물을 안 줍니까? 왜 먹을 것을 안 줍니까? 왜 고기 안 줍니까? 불평하면서 결국에는 모세와 아론을 없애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여기 나와 있는 본문에서는 원망, 패역, 불신, 진노, 불변도 없습니다. 이들은 이제 불변 사건을 경험한 그 이후에 17절 말씀 보니까 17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이 노래하여 이르되 우물물아 솟아나라 너희는 그것을 노래하라. 지금 노래하고 있습니다. 17절에. 또 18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이 우물은 지휘관들이 팠고 백성의 기인들이 부와 지팡이로 판 것이로다 하였더라. 그들은 광야에서 맛다나에 이르렀고. 자, 지금 이들의 모습은 찬양하는 모습인 것입니다. 우물 앞에서 솟아라 솟아라 하면서.
성경에서 우물물은 의미가 굉장히 큽니다. 이사야 선지자 같은 경우에는 그 우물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이사야 12장 2절 말씀 이게 적어놨습니다. 앞에 적어놨으니까 이사야 12장 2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하나님은 나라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12장 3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을 기르리로다. 결국에 하나님께서 구원이시기 때문에 우물에서 물을 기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12장 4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그의 이름을 높다 하라. 이사야 12장 5절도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이를 온 땅에 알게 할지어다. 지금 우물물을 말씀하시면서 광야에서 꼭 필요한 그 물이었지만 그 물을 내신 분은 결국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어떤 이가 그 물을 낼 수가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사야 선지자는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 즉 우리를 구원할 그 우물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땅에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 살아갈 수가 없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기쁨으로 우리가 그 말씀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 본문으로 돌아와서 20절 말씀을 성경 본문 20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못에서 모압들에 있는 골짜기에 이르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비스가산 꼭대기에 이르렀더라. 여기 여러 지명이 다 등장하지만 그런 거 다 생각할 필요 없이요. 계속 전진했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또 비스가산은 모세가 이제 이 산에 올라와서 멀리 약속의 땅을 바라보고 달려갈 길을 마친 산인 것입니다. 이 비스가산, 나중에 이제 모세가 죽게 되는 그 산이고, 그리고 또 느보산이라고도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시체도 나중에 찾을 수가 없게 되는데, 하지만 지금은 이 위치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그 강 건너편에 가나안 땅을 볼 수 있는 그러한 위치였습니다. 그렇다면 드디어 하나님의 백성들은 사막의 음침한 골짜기를 통과하여서 약속의 땅이 내려다 보이는 전망대까지 이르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진 또 전진하게 되니까 금세 이제 약속의 땅이 바라다 보이는 곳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전진을 한다는 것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무언가 새로운 일을 향해서 도전을 하게 됩니다. 내가 이제까지 한 번도 못 해봤지만 말씀과 동행 200일을 할 거야 라는 그런 도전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까지 내가 제대로 응답 못 받았지만 이번 기도를 통하여서 응답을 받을 거야 하면 전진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특별히 그 가운데 가끔씩 주어지는 영상 속에 말씀이 주어지게 되는데, 내가 이번 기회에 새벽에 구약과 신약 통째로 성경을 바라보면서 그 성경을 제대로 이해할 거야 라는 도전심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내일 또 출애굽기 영상을 보여드릴 텐데요. 그 영상 그 모든 부분을 다 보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그 영상 본 것들을 거기에 나온 그림들을 다 인쇄해서 드릴 겁니다. 하나씩 딱 보면 66권이 되겠죠. 딱 보게 되면은 다 이해할 수 있도록 선물로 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그걸 이렇게 보게 되면은 성경이 굉장히 이해되기 쉬워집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전진이에요. 더 나아가서 우리가 계속 성경을 밑줄 치고 있는데 그 부분만 읽어도 성경이 통째로 눈에 싹 들어오게 됩니다. 근데 성경을 안 읽은 사람이 밑줄만 친 거 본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성경을 평상시 읽은 사람이 보게 돼야지 그게 들어오는 거예요. 하나도 안 읽고 밑줄만 친 거 읽으면은 그건 소용이 없어요. 많이 읽은 분들이 밑줄 친 거 딱 읽을 때 전체로 다 보이는 거지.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게 바로 전진이라는 것입니다. 미산교회 교우들의 신앙에는 전진만 있길 원합니다.
아멘.
믿음대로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시는 분은 전진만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두 번째로 세상을 이깁니다. 첫 번째는 뭐라고요? 전진. 두 번째는 이 두 개만 기억하면 돼요.
세상을
첫 번째는 뭐다?
전진.
두 번째, 세상을 이김.
세상을
오늘 말씀 이거 딱 두 가지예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전진하게 되고 세상을 이긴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제가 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 만약에 저녁 예배 때 오늘 오전에 두 가지 뭐 하면 된다 그랬죠 하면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보다 이 두 가지가 있는데 뭐가 있죠 물어보면 후퇴인가? 이렇게 하면 곤란해요. 전진하고 또 뭐라고요?
세상을
세상을 이김. 세상을 이겨야 됩니다. 출애굽의 마지막 여정에서 중요한 의미를 갖는 두 왕을 만나게 됩니다. 21절에 아모리 왕 시혼, 33절에 바산 왕 옥입니다. 이들이 중요한 의미를 갖는 이유, 천신만고 끝에 여기까지 이르러 이제 요단강을 건너 그리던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된 하나님의 백성들, 최후로 가로막는 왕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자, 이제 이러한 상황이에요. 여러분 여기 앞에 잠깐 보시길 바랍니다.
요단, 여러분 편에서 설명할게요. 요단강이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위에는 갈릴리 호수, 아래에는 사해가 있어요. 이쪽에는 이제 지중해가 있습니다. 여기가 가나안 땅, 그러니까 여기 이쪽이 가나안 땅이에요. 그러면 이제 여기 사해 여기 옆쪽에 가나안 땅인데 지금 이 아래쪽에 저 밑에 광야로부터 출발한 이제 40년 동안 헤매다가 돌아와서 거기서 이제 여러 가지 뭐 불변사까지 경험한 다음에 전진하는데 뭐 돌아오면서 이렇게 해갖고 결국에 이 요단 동편까지 왔는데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 아모리라는 그 나라가 길쭉하게 요단강을 따라 쭉 있는 거예요. 이렇게. 요단강을 건너가야 되는데 아모리랑 무조건 부딪혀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좀 비켜달라고 했는데 아모리가 군사를 대동해서 야, 우리 한번 싸우자 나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싸우는 상황이 벌어지게 된 거예요. 아모리라는 나라가 길쭉하게 쫙 있으니까 갈 길이 없는 거예요. 도저히 들어갈 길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결국에 또 본인들도 싸우고 싶지 않았지만 아모리 사람들이 군대를 총동원해서 나와서 한번 붙자 먼저 이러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전투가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기를 도태하지 못한다면 모든 수고가 숲으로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점을 시편 기자는 노래를 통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시편 136편 17절 말씀을 앞에 적어놨습니다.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큰 왕들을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결국에 왕들을 치신다는 얘기예요. 18절 읽겠습니다. 유명한 왕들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19절. 아모리인 왕 시혼을 죽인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실제적으로 여기 그 사람 왕까지 이름까지 등장하고 있습니다. 20절 시작. 바산 왕 옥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21절 시작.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 모든 왕들을 다 처단하고 이제 결국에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신 그 이에게 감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하고 있는가? 신약 성경에서 그것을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제 가나안에만 들어가면 되는 상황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그런 시점이에요. 여러분, 이런 말씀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바로 마귀가 하는 행동인 것입니다. 마지막 순간에 어떻게든 넘어뜨리려고 끝까지 발악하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5장 8절 말씀 앞에 적어놨습니다. 실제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믿음의 사람은 더 넘겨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마귀가 하는 역할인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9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고난이 분명히 있는 것 알지만 믿음을 굳건히 하여서 결국 마귀를 대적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이런 고난 안 당하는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세상을 이기기 위해 마지막까지 신중해야 됩니다. 세상을 당연히 이겨야 되는데 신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지금도 찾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마귀는 사람들의 마음을 해이하게 만들어요. 나태하게 만들고 예수 믿지 마! 이렇게 하는 이건 잘 안 되니까 요새 마귀들은요, 사람을 게으르게 만들어서 신앙생활 잘 못하게 만들어요. 아, 피곤한데 하지 마, 하지 마. 에이, 힘든데 하지 마, 하지 마. 하루 일 나가면 야, 돈 100만 원인데 돈 벌어, 돈 벌어. 마귀들이 그런 거 하는 거예요, 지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아모리 왕 시혼, 바산 왕 옥. 이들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에게 이렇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놋뱀을 쳐다본 즉 살더라 21장 9절에 나와 있던 말씀인데요. 즉 복음으로 사기가 충천한 하나님의 군대는 아모리인을 몰아내었더라 라고 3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땅, 바산 왕 땅을 점령하였더라 라고 35절에도 승리로 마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성경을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요한 1서 5장 4절입니다. 자, 한번 또박또박 읽어보겠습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뭘로 이긴다고요? 믿음으로 이긴다는 것입니다. 또 요한일서 5장 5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자, 이 얘기는 다시 바꿔 말하면 세상을 이기는 비결은 예수님 믿는 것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것을 바로 예수님 믿는 거거든요. 그거 아니면은 세상을 이기는 방법이 없대요. 사람들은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다라고 말하지만 세상은 거대합니다. 마귀 세력은 너무 막강합니다. 이기는 방법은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만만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무언가 해보려고 세상을 향해 도전을 하게 됩니다. 제 인생이 그러하였습니다. 모태신앙으로 자라났지만은 중고등학교를 거치면서 방황기가 엄청 거셌습니다. 질풍노도의 시기라는 그 시기 때 중학교부터 방황은 거세졌고, 그리고 고등학교 올라가서는 그 방황이 너무나 심했습니다.
어느 누구도 그 방향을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어린 나이지만 스스로 세상을 어떻게 해보겠다고 도전을 해보고 했지만 결국에는 세상의 그 큰 세력 앞에 이길 수가 없음을 깨닫게 되었어요. 오히려 망신을 당하게 됩니다. 온갖 수치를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저 때문에 저뿐만 아니라 저희 또 부모님이 무릎 꿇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생각이 달라지게 된 거예요. 와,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구나. 결국에는 예수님이 물론 그 당시 바로 변화된 건 아니에요. 세상이 만만하지 않다는 걸 알게 되었고 나중에 청년기에 이르러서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니까 세상을 이기는 비결은 다른 데 있었던 것이 아니구나. 그제서야 완전히 무릎을 치면서 바로 이거구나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없다는 얘기예요. 예수님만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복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세상을 이깁니다. 믿음으로 이기는 것입니다. 믿음이 아니면은 세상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요한일서 5장 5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힘들 때마다 어려울 때마다 요한일서 5장 5절 말씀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외우기 쉽잖아요. 요한일서 5장 5절. 우리 이런 것들은 예전에 어떻게 외우냐면 오땡 이러면 되잖아요. 그죠? 요한일서 5장 5절. 아주 간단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머릿속에 딱 기억해 주세요. 오땡 하니까 못 알아듣는 분이 없네. 다 경험자들이세요. 자, 요한일서 5장 5절입니다. 자, 오늘 제목이 뭡니까?
하나님을
다시요. 시작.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다시 크게 시작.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그게 누굽니까? 예, 바로 나입니다. 누구라고요?
나.
예, 나예요. 누구라고요?
나.
예, 나입니다. 그래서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세상을 이기게 됩니다. 못한다, 안 된다고 하는 분들 생각을 바꾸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우리는 감당해낼 수가 있습니다.
아멘.
이길 수가 있습니다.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제가 예전에 어렸을 때에 교회에서 40일 새벽 기도를 하였습니다. 그때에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참석한 적이 있어요. 비록 어린 나이에 참석했지만 그 이후에는 새벽 예배라는 것이 하나도 어렵지 않고 쉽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실제 그 후에 새벽 예배를 안 가도 저는 그 시간에 늘 일어났어요. 어린 나이에. 몇 시에? 4시에 일어났어요. 당시 4시 반에 새벽 예배였거든요. 뭐 했는 줄 알아요? 저는 운동장에서 운동했어요. 그 시간에. 여러분들 우리가 한번 이거 해보면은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안 해서 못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받는 우리 교회 여러분들, 못한다 안 한다 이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함께 계시면 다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첫 번째 전진입니다. 두 번째 세상을 이깁니다. 자, 이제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오늘 제목 무엇인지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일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또 한 가지는 그렇습니다.
전진, 세상을 이김.
또 성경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5장 4절 말씀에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요한일서 5장 5절 말씀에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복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라고 요한일서 5장 5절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세상을 이기기 원합니다. 믿음으로 전진하며 세상을 이겨서 예수님께서 간 길을 따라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